그것이 궁금하다. 시작!
<laughs> 해봐.
어.
왜 시작하게 됐는지 얘기 한번 해봐.
네 얘기해도 돼?
어?
네 얘기를 해도 되는 거야?
그럼 봉여사가 굉장히 큰 브랜드야.
그러니까 너를 통해서, 그러니까 골프를 이거를 내가 왜 하게 된, 하고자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아니 이거는 좀 그런데, 왜냐면 기존에 하는 사람들을 내가 너무 폄하하거나 좀 디스하는 거니까.
아니지. 그러니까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봐.
왜냐면 그 사람들은 정보성이 없는데 그 사람들 많은 특혜가 가니까
까야 재밌어, 까야 재밌어.
아니야, 그런 포인트는 아니고 그냥 좀 아쉬웠던 마음에 약간 미화와 중화를 해야 돼.
뭐든지 까야 재밌어. 어.
좀 아쉬웠던 마음에.
이거 라이브로 올라가는 거래, 이거. 이거 편집도 안 된다며.
노 브레이크야 이거는.
안 되는데.
오빠 근데 약간 얼굴 반밖에 안 나와요.
아, 그래?
내가
아, 이거, 그거 뭐야,
게스트가 들어오면 내가 모니터링을 해줄게.
왜 하게 됐냐?
아, 지금, 이제 방송 보러 들어온다고?
뭐 유튜브야 인스타야?
유튜브.
시연이가 시켰어. <laughs> 봉여사 시켰어.
아니야. 아니 근데 내가 오빠가 먼저 나한테 한다고 했어.
<laughs>
희연아, 내가 이거 한번 해볼까? 그래서 내가 오빠가 좀 쉽게 오빠가 좀 이런 vlog를 옆에서 늘 오빠가 지켜봤으니까 좀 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
해볼만 할 것 같더라고. 그치.
그러니까 파워 블로거가 좀 쉬운 것 같아? 이랬더니 자기가 하면 잘할 것 같대요.
아니 그거보다 정말 어려워.
아니, 이건 어려워. 이거는 글 쓰는 게 어려워. 뭐, 사진 찍고 뭐 그런 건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진짜 사람들이,
난 처음에는 희연이가 이걸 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야, 한 명씩 손 들고 말해. 오디오가 자꾸
울려?
겹치니까,
울려?
겹치니까, 한 명씩,
알았어. 아, 우리.
근데 나는 그냥 얘가 희소성이 있으니까 모든 테마가 있으면 얘한테 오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닌 걸 알았고, 또 내가 관심 있는 골프를 시작하면서 나도 이제 새로운 뭐 구장이나 뭐 새로운 골프장 가게 되면 검색을 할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생각하는 검색의 정보를 얻을 수가 없어, vlog에 대해서. vlog를 보면. 근데 항상 뭐 vlog를 검색하면 어딜 갔다, 몇 시에 가서 뭘 먹었다, 시작을 했다, 갔다 왔다.
라커룸이나 한번 찍고, 응?
그치, 클럽하우스 찍고잉.
그러니까 정작 내가 필요한 정보를 못 얻는 거야.
그럼 오빠가 정작 필요로 하는 게 뭔데?
그냥 각 홀에, 그러니까 그 골프장은 나는 나보다 다 더 잘 치는 분도 계시겠지만 골프장은 딱 그 골프장에 시그니처 홀이 있어. 대표되는 홀들이. 그리고 골프장 특징이 있고. 예를 들어서 뭐 스카이 72는 매년 국제대회 열면서 뭐 양잔디로 유명하고 한국에서 72홀을 운영하고, 뭐 몽베르는 뭐 가을철에 뭐 이렇게 뭐 풍경이 좋고 뭐 그런 게 있는데, 항상 보면 그냥 어디를 갔다 왔다, 좋았다, 뭐 이런 그냥 딱 서론 본론 결론 딱 뜨뜨미지근한 게 있는 거거든. 우리는 그 정보를 얻으려고 검색을 하잖아.
음.
근데 그런 게 안 되니까 나는 그러니까 물론 와이프를 통해서도 그런 거지만 정보를 전달은 받지만 나는 저렇게 안 할 것 같은데라는 게 좀 컸지.
그 병 오빠는 어땠어요?
아, 근데 이게 뭐 왜 시작했냐고 물어보면은 그래서 뭘로 했어 이게 솔직히 뭐 그냥 골프 치러 가면은 항상 가는 게 설레다 보니까는 한 번씩 검색을 한번 해보거든. 내가 네, 뭐 가본 데 같은 경우는 검색을 안 해보지만 이제 한번 처음 가본 데 같은 경우는 검색을 해보는데 뭐 승주가 말했던 것처럼 크게 별로 정보가 없어. 골프장에 대한 정보는 별로 없어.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이 사실 적는다고 해서도 솔직히 뭐 글로 적는다고 해서도 크게 와닿지도 않고 내가 가서 보지 않는 이상. 근데 다만 이제 내가 그냥 내가 이걸로 하는 거는 이제 골프장의 뭐 상태를 좀 알려주고 싶은 거야. 이 골프장은 그 관리 시즌이 있거든. 골프장이 이렇게 어떨 때는 이제 뭐 aeration인가?
Aeration.
Aeration 하고 막 이렇게 그린 관리하고 막 그럴 때가 있거든. 이제 그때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내가 갈 때 이 골프장의 상태를 좀 알려주고 싶어.
근데
그러면 그런 거를 원하는 거야, 둘은? 내가 미리 검색을 안 가본 데를 해보는 거는?
그렇지. 근데 지금 그러니까 그 와이프 같은 경우, 너 같은 경우에는 모든 vlog의 이유가 정보성을 전달하기 위해서 그 불특정 다수한테 그 정보성을 전달하기 위해서 vlog를 하잖아. 너 같은 경우는.
어, 나는 그냥 내가 글이 쓰는 게 좋아서 하는 거지.
근데 내가 좀 해보니까 이 골프장 가는 사람들은 정보성보다 일기 쓰듯이 하는 것 같아. 그냥 일기 쓰듯이.
일상처럼.
일상하듯이. 근데 우리 그 정보를 받기 위해서 검색하는 우리 같은 제3자 우리는 그 일상이 궁금한 게 아니라 그 정보가 궁금한 거니까.
그러니까 그 정보가 뭐가 궁금해? 그런 오빠가 뭐가 제일 궁금해? 오빠가 가기 전에 뭐를 검색해? 그거에 대해서?
그냥 내가 만약에 내일 모레 뭐 몽베르를 가.
어, 어.
몽베르를 검색을 해.
그냥 몽베르 CC 이렇게 그냥 검색하는 거야?
나는 사실 이미지 트레이닝 하기 위해서.
그렇지.
<laughs> 무슨 일이야?
근데 골프는 <laughs>
<laughs> 아, 내가 가서 씨발 돈 다 먹어야 되는데,
<laughs>
그렇지.
돈 다 먹어야 되는데. 그런 마음으로 가.
골프는 뭐
전략을 짜? 그럼 그거 보고?
아니야.
아니지.
아니야?
그냥 어떤지
어, 한 명이 지금 보고 있어.
뭐 안녕. <laughs>
<laughs> 지금 막 들어왔네. 지금 몇 시인데 새벽인데.
나간다, 나간다. 야, 지금 나간다.
어.
이거 내가 주저프락 나간다.
그냥 그 올해 그 골프 정보보다 그냥 가보기 전에 그런
그냥 그거야.
그렇지. 뭐 가기 전에 뭐 그거를 본다고 해서
뭐 골프장 한두 번 가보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러면은 내가 가봤던 데는 안 검색해?
잘 검색 안 해.
아, 그럼 새로운
나 같은 경우는 그래.
나나 병우는 가본 골프장은 거의 기억을 하는 편이야.
어.
기억을.
음.
그러니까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특정 골프장 얘기해도 돼?
기억하지 않아. 잘 친 데만 기억해.
어?
잘 친 데만 기억해.
어.
마에스트로나 2000년대 마에스트로나 여전히 솔모로 같은 경우에는 각 18홀마다 한 홀에 그 그린까지 가기 위해서 벙커가 되게 깊은 데가 있어.
어, 어, 어,
벙커에 빠지면 그린에 못 올라가.
어,
그러면 공을 뒤로 빼야 되는 빼서 가야 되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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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모로가?
근데 그게 시그니처 홀이야. 그 골프장이. 근데 그런 솔모로나 마에스트로나
어, 어,
시그니처 뜻 아니?
친구도 뭔지 알아?
<laughs> 아니?
어. 근데 그런 홀이 몇 번 어디 코스에 몇 번 홀이 있다 라는 정보를 주면 뭐 우리가 빨리 가서 안 빠진다고 장난 안 하지만 준비 그러니까 알고는 갈 거 아니야.
개무시하냐? 그러니까 18홀 중에 몇 번 홀에 벙커가 있다는 거를 내가 알고 가겠다는 거야.
높은 벙커가 그런 이제 그런 거를 알고 가는 건 이게 그런 게 있으면 알고 가는 거야.
어, 어. 어, 그럼 그거를 다 검색을 하는구나.
그럼. 그리고
그래서 성준이가 잘 치는 거야. 그래서 성준이가 돈 따는 거야. 어?
근데 뭐, 돈 따면 뭐해, 나한테 주지도 않는데.
<laughs>
<laughs> 자기 다시 그린피 내는데, 그거.
아니 그 돈 따갖고 내지도 않아. 술값 내. 술값이 더 나와. 가서
요즘에는 그 대한민국 골프장이 원래는
여기 치지 마.
골프장 가면 다 정장 입고 다니거든. 마이 입고 구두 입고 다니는데 요즘에는 반바지를 근데 그런 데가 허용되지가 않은 데 많아.
연예인들 반바지 입고 오잖아.
되게 골프장이 다.
그런데 이제 요즘 최근에는 보면은 많이 이제 뭐 반바지 입기 막 이런 거 많이 하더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좀 그런 정보, 좀 그런 정보 전달을 하고 싶은 거야.
원래 좀 젠틀해서 좀 캐주얼해졌으니까.
그런
나 그래갖고 반바지 하나 샀어.
어디 거 샀어요?
타이틀리스트지.
얼마 주고 샀는데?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런 핫한 정보는 그거야. 7월, 6월부터 대구에 있는 안성, 아일랜드는 반바지 허용이 된대, 반바지가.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우리는 좀 일상적으로 알려주고, 어제 어디 갔다 왔는데 여기는 뭐처럼 된다고 하더라.
음,
이제 막 그런 것도 있지. 이렇게 뭐 대회하고 난 다음에는 좀 골프장 풀거든. 대회하기 전까지는 관리하고 하는 건 잘 안 푸는데 이제 회원들만 받고 그러다가 이제 대회를 딱 끝나면은 관리가 되게 잘 돼 있을 거 아니야.
오.
그때 그런 골프장 가면 좋아.
그림 깔르고 막.
그럼 얼마 전에 그거 했잖아, 코롱.
거긴 너무 멀어.
천안 거기도 그럼 풀었어?
우정일스.
우정일스 되게 좋은데?
우정일스 풀었어?
안 풀어. 아, 거기는 되게 좋은 데갖고 안 풀어.
우리는 못 가, 그리고.
거기 표가 왔거든, 우리. 응.
우정힐스는 되게 좋은 골프장이야.
아, 진짜?
어, 코롱에서 운영하는 거기 회원제 코스인데 그거 진짜 안 나와.
어, 어.
그거는 안 나와.
그러니까 우리는
가고 싶어?
그런 데가 안 나오는 데가 있어.
이런 라운딩은 좋지. 라운딩은 가지. 무조건 가지.
코롱 거야?
어, 코롱 거야, 코롱.
라운딩은 돈을 주고라도 가지.
근데
라운딩은
비싸?
그런 데가 있어. 막, 뭐, 비전힐스라든지 뭐, 저기 안양 베네스트, 막 그런 데가 몇 군데 있어.
비싸지. 아남베니스트, 웰링턴.
코롱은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왠지.
그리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니까 어제 갔다 왔는데
아, 거기 왕매장 있다.
어?
그 안에 왕매장 있다고 그랬어.
거기 있어.
왁이 코롱 거야.
뉴코리아.
그러니까, 코롱,
어.
뉴코리아가 다 입고 있잖아. 와 입고 있잖아.
아,
뉴코리아가. 내가 그래도 물었잖아.
엄마, 근데 나
응.
안녕.
방해. 안녕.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거야. 이건 그냥 어제 어디 갔다 왔는데 이렇더라 아니면 정보 전달. 며칠부터 뭐 된다고 하더라.
그래. 그냥 이런 거. 그냥 이런 거야.
응.